h 루야 지금부터 1 2월 17일 경건의 시간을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211장을 찬송하겠습니다. 비비월시유를주 딸달라 마리아 온받아서 향기로운 산재물 주님께 바시리 사랑해 주내주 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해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 읽어드리는 음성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성경을 펼쳐서 보시거나 또는 화면의 자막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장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 없는 순냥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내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지죄입니다. 너는 또 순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순냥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순냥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여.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순냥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순냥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귀뿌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귀뿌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재단 주위에 뿌리고 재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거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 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순양이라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한 개와 기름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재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기신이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돌릴 영원한 분기시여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제 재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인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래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삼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순양의 고기와 광줄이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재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다이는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살을지니, 이는 거룩한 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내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의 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죄를 드리며 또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재단이 되리니 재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내가 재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두 마리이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0분의 1 /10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흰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흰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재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30장. 너는 분양할 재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을 찌며 금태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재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재단을 증거교회 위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교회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살을 찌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살을 지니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들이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개라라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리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계에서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했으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노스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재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재를차릴 때에도 그리할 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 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모략 503개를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개 2 5 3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 5 3세겔과 개피 503개를 성수의 세개로 하고 감남기름 한 흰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 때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괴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양단과 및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윤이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붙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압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향 얼마를 곱게 찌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마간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3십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노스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단 지파 아이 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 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그 위에 속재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번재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내게 명령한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이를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합니다. 너희는 안식이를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여섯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네 오늘 이렇게 출애굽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과 211장 다시 한번 함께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셔서 승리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또각 가정의 인가기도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 그리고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론 산재물, 주님께 바시리, 사랑해 주네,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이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영세 이끌리, 사랑해주, 내 주님께, 사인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해 주내 주님께 인생의 왕오네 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해주내주 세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요, 주요, 주요.